자, 17번 봅시다. 17번은 B가 A에 속하는데 A 값을 모두 구하라. 이게 아주 뭐 말도 안 되는 문제이긴 하죠. 이제 뭐 그냥 원소나열법으로 표기를 하면 1, 2, 3, 6이 되겠죠. 6의 약수가. 근데 B라는 녀석이 1, 2, A래. 근데 B가 A에 속해야 되니까 이제 원소들을 확인해 보면, 자, 1은 여기 있고 2는 여기에 있을 때 A가 누가 될 수도 있고 3이 될 수도 있고 뭐가 될 수 있다? 6이 될 수도 있다. 해서 A가 될 수 있는 값은 누구다? 3이랑 6이 되면서 이제 왜 더하래? 3이랑 6이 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문제가 조금 업그레이드 되면 여기에도 A에 대한 식이 있고 여기도 A에 대한 식이 나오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A는 뭐 1, A 뭐 3A 마이너스 1, 뭐 4, 뭐 이렇게 나오고, 뭐 B라는 녀석은 뭐 1, 뭐 A 제곱 B 뭐 이런 문항 있죠. 이렇게 나온다 이거요. 그러니까 이거의 기본이니까 충분히 숙지하고 넘어갔으면 합니다.